혹시 아이돌 할 생각 없어요? 왠지 어? 어, 혹시 회사가 어디예요? JYP예요. 아, 제 같은데요? 아, 제 같다. 잠깐만, 나 이거 보고 소름 돋았어.
얘들아, 지금 주은이가 완전 초보 유튜브
아, 뭐야?
초보 크리에이터 짓 했어. 그래서 저는 증거 인멸된 거죠? 오케이, 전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아까 혜민 씨가 비하 발언하셨고요.
아니, 전혀 그런. 아니, 무슨 소리야, 야! 너 왜 이렇게 이거. 이번에는 잘 누르셨어요?
네, 잘 눌렀네요. 과연 무슨 게임을 가지고 올까요?
내가 한번 맞춰볼게. 일단은, 어, 할리갈리 무조건 같아.
할리갈리. 루미큐브요.
젠가는, 아, 쟤네는 안 가지고 있다.
젠가는 제가 못해서.
<laughs> 진짜 개무서워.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요.
네, 너무 못해요. 아, 저 주리 씨 한 번 더 춤 추셔야죠.
여기서요?
여기서요.
여기서요?
여기서.
할리갈리 정답이죠?
정답이죠? 응, 그럴 줄 알았죠?
정답이죠?
예상했죠?
할리갈리가 아닌데?
이걸 예상했다고?
할리갈리가 아닌데?
어, 할리갈리 아니네.
할리갈리가 아닌데?
뭐야?
다 캐치코드가 있어요.
이건 뭐야? 그날 밤 누군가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라운드의 승자가 됩니다.
이게 뭐지?
뭐라고요?
출제자도 반드시 카드를 내야 하고 심판만 내지 않아요.
언니, 근데 너가 룰을 아니까 너가 출제자를 해야 될 것 같아.
나 룰 모르는데.
아까 모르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봐봐.
네가 출제자요? 어, 내가 출제자야. 난 똑같을 때 어떤 기분일까? 이렇게 말해. 어, 그러면 얘도 카드를 내고 얘도 카드를 내고 나, 나는 카드 안 내지 너도 카드를 내. 그럼 내가 스파이잖아. 봐. 본 다음에 어떤 카드를 하나 골라 내가. 근데 그게.
잠깐만. 나랑 너는 각 공개된 카드 중에 한 장을 가져가고. 하지 말까?
내신 시험을 보고 있어. 아니야. 기말고사를, 아니야, 기말고사 아니야. 모의고사를 보고 있어. 수학이야. 너무 졸린 거야, 내가. 그래서
개졸려.
수학이 100분 동안 보잖아. 그래서 한 조금만 자다가 일어나서 해야겠다. 근데 일어나 보니까 99분이야. 어? 아무것도 안 풀었는데.
그때의 기분은?
오케이, 나 이거 완전. 아, 전주니까 골라야 되는데. 전준 이상한 거 내는 거야. 전주니까 골라야 되는데 얘 너무 예측하기 힘들어. 잠깐, 잠깐. 이게 도대체 무슨 카드? 근데 저는 이거일 것 같아요.
제, 제가요?
네. 자, 누구?
이거, 이거 예측해봐, 다. 누가 누구 걸.
제가 이거는 이 망치는 얘 거 같고 이건 스프링은 얘 거 같아. 음, 한번 공개해볼까요? 공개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스프링 고민하다가 틀렸어.
콜라캔을 따서 마시고 난 후 유통기한이 1년 전이라는 것을 발견했다면? 아닌 것 같은 거 골라봐. 아닌 것 같은 거.
콜라가
이거 뭐야?
자 이거는 콜라가 너무 썩어갖고 까매진 물이고 이거는 <laughs> 근데 약간 엉뚱한 게 전주는 이걸 냈을 수도 있단 말이지.
콜라는 원래 까매.
나는 가람이 걸 얘를 선택을 할게.
맞아.
아, 나 이거야.
야, 아니 어떻게 맞추냐고.
놀고 있는데 벌써 7시 반이 됐어. 벌써 7시 반이 됐네? 어? 어떡해.
한 시간 뒤에 사건 봐야 되는데?
그때의 전주은의 심리.
그때 전주은의 심리.
한 시간 뒤에 사건 봐야 돼.
전주은의 심리?
전주은의 생각. 전주은이 가고 싶은 곳. 약간 그런 느낌.
내 거 개없고요.
아? 와, 오! 잠깐만, 나 이거 보고 소름 돋았어. 너 사, 너희 사건 안 봤지?
바나나. 아, 나 갖고 왔어!
신유미 선수가 바나나 먹거든. <laughs> 나 이거 할래.
이게 맞춰야지. 얘게 아니라.
이거 이거 할래.
내 거 개없고요.
야, 이런 우연이 다 있냐?
아니, 뭔데?
신유미 선수 바나나 먹거든, 매 경기마다.
진짜로?
쉬는 시간마다.
어, 바나나. 너 왜, 왜 이거 냈어, 너는? 낼게 없어. 바나나 안 쓸 것 같아가지고 낸 건데?
야, 소름 돋았어, 진짜.
너희가
딱 학원을 학원을 마치고 나서 초코 쉐이크 막 이런 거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냥 딱 혹시 몰라서 가봤는데 아직 마감이 안 된 거야. 어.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붙어서 들었는데 흔쾌히 이거 생각을 했어. 그때의 기분.
어.
겁나 구체적이야.
야, 이거 완벽한 거 나 하나 있어. 이상한 거. 어? 뭐? 럭키 비키 있잖아.
네, 왜, 왜.
럭키 같은데, 오.
그러면은 당연히 이거지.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이게 김가람, 이게 박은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맞아요. 나도 그럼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어이없네. 야, 얼마나 룰루랄라 신나냐.
얼마나 럭키 비키냐. 나 자꾸 거기
은지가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어.
아, 그거 진짜, 아, 나 괜히 냈어.
노래를 부르고 있어.
진짜 룰루랄라 괜히 냈어.
근데 옆에 어떤 지, 어떤 남자가 지나가더니 또 뚝뚝뚝 하고 문을 열어. <laughs> 혹시 아이돌 할 생각 없어요?
어머! 어, 이거, 이거, 이거.
은지가 어? 어, 혹시 회사가 어디예요? JYP예요.
어?
갔더니 데뷔를 했어.
봤어.
데뷔를 하- 은지가 뮤직뱅크에 나왔어.
데뷔했어.
그때 우리의 친구로서의 그 기분은?
진짜 쟤, 쟤다 이상한 거밖에 없냐.
아니
보여줘봐, 보여줘봐.
뭘 맞추라는 건데? 얘가 그나마 현실적이기 때문에 제외 대상으로 하겠습니다.
난 사찰 왜 이거 내가 좋아하는 JYP 가수 정화시켜달라고 할 수도 있지.
전주은을 파악한 거야.
널 그렇게
나, 아,
너 생각 안 하고 냈다며. 얘는 약간 그,
일이 술술 풀린다 뭐 이런 거 아니야?
박은지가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 아니 박은지가 데뷔를 한 게 일이 술술 풀렸다.
어, 우리, 우리의 기분이야.
아 우리의 기분이야?
왜 꿈꿀 수도 있잖아. 인생이 꼬였다.
아니 이거 꼬인 게 아니야 풀린 거야.
이걸로 꿰매는 거지.
아니 인생이 왜 꼬여 얘네 기분인데. 아 이거지.
오, 내 인생.
은지를 지켜줘야겠다.
경호원이야?
악플러들에게서
은지한테 전화해야지.
은가의 경험해, 여기?
얘로 할게요.
내 거야.
전주현 거 얘지.
나 이거야.
내 거야.
얘야?
보지마. 보지마. 근진 추리해 가.
자, 이렇게 있어요. 난 아무것도 몰라요. 자, 제가 어떤 걸 뽑길 원하죠?
가져가.
내가 뭘 뽑기 원하지? 얘를 더 많이 봤어, 얘다.
시작.
이거 물타입.
이거 이거 고양이 새끼.
어? 욕한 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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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이 나뭇잎.
불타입이라고요.
나 풀타입.
왜 나 없냐? 이거, 이거, 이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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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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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미 했어, 이미 했어, 이미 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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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물타입?
야옹이.
이거 망나뇽. 이거 이거 꺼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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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부. 이거 이거 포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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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핀.
정신 나간 피카츄.
그게 뭔데? 이거?
어, 아니.
야돈.
이거, 이거, 이거 피카츄.
예예예예예예.
아!
야야.
이거, 이거 피카츄, 피카츄.
이거 미친. 아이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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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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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
어, 나 푸, 푸, 푸린, 푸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맞아용.
야도 야도 야도란. 나 이거.
됐어.
시작.
꾸부리, 꾸부기.
오브리?
이거 얘 얘.
꾸부기.
전기.
잠깐만 기다려봐.
요요요요요 햄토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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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게 따르게 따르게
나, 나 이거 올빼미, 올빼미.
가위바위보.
풀타입, 풀타입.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나 이거, 이거, 이거.
뮤, 뮤, 뮤.
안 내면 지고.
가위가위보. 파이리, 파이리, 파이리.
이거 배. 배.
이거 양양양양양. 나 너 죽고 싶어 나랑 가위바위보 안 해?
가위바위보. 해보 해보. 배.
이거만
태민이는 누구 거?
사람이고.
퀄리티 올렸다, 야.
생명체야?
그래? 생명체 아니야.
생 아니야. 어. 생명체가 맞아.
근데 말도 하고 움직이기도 해.
생명체 같은 게 있어.
로봇? 다음. 사람이야? 어, 사람이야. 근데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사람으로 칭하는 사람도 있고, 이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이게 진짜 애매하다. 맞아. 아니라고 하면 내 주변에 있는 거야?
어, 많이 있어. 아, 많이 있는 게 아니고 자주 있어.
있는 것 같아. 네 주변을 조금 서성이는 것 같기도 한데.
맞아, 맞아. 이거 실존 인물이야?
인물은 아니야.
인물은 아닌 것 같아.
인물이 아니야?
근데 나는 어, 아, 인은 아닌데 인화시킬 수 있어.
인이 아니야. 네, 괴물? 실존 괴물?
어 맞아 인화 아 인화 인화시킬 수 있어 나는.
이거 어디 가면 자주 있어?
저 어디서든지 있어.
지금도 있을 수도 있어.
맞아 지금도 있을 수도 있고.
지금도 있어.
그러면은 어
얘 차례인데 왜 네가 질문해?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전혀 감이 안 잡히네.
나도. 나도.
나이가 작은 것 같아.
목숨 심장이 있어.
심장 있어. 심장 있겠지. 근데 살아있진 않아.
어 이게 있지 있겠지. 정답해도 돼요?
네.
남자친구.
내가 좋아할 것 같아?
아니?
근데
근데 약간 귀여워는 할 수도 있어. 에? 말도 안 돼.
얘가 얘가 이상해. 얘가 얘만 믿으면 돼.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귀엽.
도망칠 것 같아.
도망칠 것 같다고 그 정도야?
인물이야?
어, 인물.
인물? 일단은 인물이야.
자꾸 일단은 붙여 헷갈리게.
일단은 왜 붙이신 거죠? 인물이라면서요. 인물.
인물 맞아. 인물 상이 어떻게 핑크색이야?
기다려서 게임인가요?
아니.
뭐 있을 수도 있어.
뭐 있을 수도 있어.
아 잠깐만 찾아볼게요.
있을 수도 맞아 있을 수도 있어.
야 있어. 아 있어. 좀 남자인데 인생에 도움이 안 되고 남친도 아니야.
아니, 개 어려운데?
너 자주 하는 사람 같아.
잠깐만. 내 주변에서 볼 수 있고.
자 이제 조용히 할게. 선생님이야?
음. 직업은 맞아.
아? 오케이. 근데 선생님이 아닐 수도 있어.
직업이 따로 있어, 하나.
아 선생님이 두 개의 직업을 가지면 안 되는 거 알잖아 너네도.
뭔데? 이거 남자야 여자야?
둘 다 있어.
아, 아, 내 거 얘기한 여러의 생명체인데 또 생명체는 아니야.
하나의 생명체야? 돼요? 여러 생명체. 아니 너는 왜 저렇게
아니, 스토리, 스토리상은 생명을 불어 넣어줬을걸?
어, 맞네. 어.
나 이해했어. 세 글자야?
근데 이거를 길게 말할 수도 있고 짧게 말할 수도 있는데 어떤 버전으로 말해줄까?
우리는 맞아 길게 말할 수도 있어. 아 이해했어.
지금 맞춰봐.
야, 내게 제일
올라프.
아니야.
아니야?
땡! 근데 길, 길게 말할 수 있어요. 몰라 관련했는데?
영어 버전. 올라프 영어 버전 뭐야?
몰라? 올라프.
내가
좋아해?
뭐 좋아하는 것 같진 않던데?
어, 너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아.
어.
말해봐.
오, 다 맞췄다.
크게 줄게. 넌 학교에서 본 적 있을 거고.
아니, 안 커. 개좁아, 개작아.
나는 너 학교에서 본 적 어렸을 때 유치원에 봤을 거야.
수 있어. 이 단어가 직업이야?
어, 얘의 직업이야. 야, 이 미친.
왜?
직업은 아니야. 아, 걔가 하고 있는 일은 있어.
역할이 그거야.
뭔지 아십니까?
그래, 나 흑돼지.
너 말해봐. 땡.
에?
끝에 초성 알려줄까?
어, 끝에만 알려주자.
좋아.
너, 리을, 너 끝에 지금. 나 뭐야?
피읍, 피읍.
카페 맞췄어요, 여러분. 얘네 두 명 남았고요.
나 근데 알 것 같은데 이게 정답이 맞는지 모르겠네.
대박.
바퀴벌레.
어, 맞았어.
맞아.
양세찬 게임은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한 시간 걸려, 한 시간.